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검도회 이사 팔단범사 정성대입니다. 대한검도회와 함께하는 어르신 검도교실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교재는 대한체육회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발운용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단세가 되었을 때 발의 자세는 오른발 뒤에 왼발이 위치하는데, 이때 밀어 걷기를 중심으로 보면 오른발이 앞에 위치하고 왼발은 오른발 뒤꿈치 옆에 위치하게 됩니다. 즉 뒤로 한 족장, 왼쪽으로 한 족장 왼발이 위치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동할 때는 오른발이 나간 만큼 뒷발이 따라가게 됩니다. 앞으로, 뒤로, 뒤로 갈 때는 뒷발이 먼저 가고 오른발이 따라가는데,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갈 때 앞꿈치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앞으로 들고 나가서는 안 됩니다. 뒤로 갈 때도 무릎을 굽히거나 또는 앞꿈치를 들고 뒤로 나가면 안 되겠습니다. 뒤로 들고. 자, 이제 영상을 보시고 어르신들께서도 댁에서 이 발동작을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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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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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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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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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지금 현재 중단세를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지법은 오른손의 힘을 빼고 죽도를 빼면 그대로 빠져나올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줍니다. 그리고 칼끝은 상대방의 목을 향하도록 수평보다 조금 높게 들고 가슴은 펴고 어깨 힘을 빼고 턱은 당기고 시선은 상대방의 눈을 향하면 되겠습니다. 중단세는 가장 보편적인 공격과 방어에 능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세이고 상단세와 하단세가 있습니다. 오늘은 파지법과 발운용 그리고 중단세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동영상을 보시고 다음 시간까지 댁에서 열심히 연습을 하시고 숙달해서 다음 시간에 만날 수 있기 바랍니다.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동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